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의 달인 박교수TV의 박재현입니다.
오늘 어떤 업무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예전에 영상을 제작해서 올렸던 비영리 사단법인하고 꽤 유사하지만 또 성격의 차이가 있는 사회적 협동조합의 설립에 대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사회적협동조합 설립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은 협동조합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 협동조합하고 기본적인 성격은 비슷한데 앞에 단어가 사회적 이게 들어가 있잖아요. 사회적이라는 단어는 항상 그 공공의 이익, 공익성 이러한 의미를 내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협동조합이 조합원 공동의 이익을 추구한다 한다면 사회적 협동조합은 그런 조합원 공동의 이익을 뛰어넘어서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는 이런 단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회적 협동조합은 이미 영상으로 올렸던 비영리 사단법인하고 설립 절차가 굉장히 유사한데요. 약간 다른 점이 있다고 한다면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을 하고자 한다면 어느 유형을 할 것인지 협동조합 기본법에 그 유형이 5가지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역사업형, 그리고 취약계층 사회서비스 제공형, 그리고 취약계층 고용형. 이건 이제 장애인이라든지 또는 요즘에는 우리가 이제 글로벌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문화 그 이주민들 이런 사람들을 위한 형태, 이게 이제 취약계층 고용형이고, 그리고 이제 뭐 발달장애인 이런 것도 다 포함되겠죠. 그리고 위탁사업형은 각 지자체마다 그 지자체의 어떤 고유한 어떤 문화라든지 사업과 관련된 것들을 위탁하는 그런 것들을 진행하는 것이 위탁사업형이고, 이 네 가지 지역사업형, 취약계층 사회서비스 제공형, 취약계층 고용형, 그리고 위탁사업형에 포함이 안 되지만 공익을 증진시키는 형태를 기타 공익증진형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사회적협동조합을 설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주 사업 유형을 어디로 할 것인지 이거 먼저 선택해야 되겠죠. 많은 분들이 이게 이제 중복되는 형태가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건 일단 하나를 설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추가하면 되는 것이지 두 가지 또는 세 가지를 동시에 하려고 한다면 이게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뭐 지역사업형 또는 취약계층 고용형, 위탁사업형 이걸 하나를 선택해서 그걸로 이제 설립을 진행하시고, 나중에 이제 설립 인가가 다 끝난 다음에 사업을 좀 더 하고 싶다 한다면 그 중에 하나를 더 추가해서 하게 되면 진행 절차라든지 절감되고 또 기간도 단축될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주 사업 유형을 먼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무 관청을 어디로 하느냐에 따라서 인가까지의 기간도 꽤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인 중앙행정 기관으로 본다 한다면 주로 이제 그 사회적협동조합을 가장 많이 하는 쪽이 보건복지부 쪽이에요. 그리고 여성가족부 이런 쪽이 좀 많은데, 보건복지부 소관의 유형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업무를 담당하는 그 주무관의 업무가 굉장히 과중하겠죠. 그래서 접수가 된 날로부터 60일, 대강 한 2개월 되겠죠. 60일 이내 처리가 되도록 되어 있지만 기한이 늦춰진 경우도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립하고자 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의 주 사업의 유형을 일단 결정한 다음에는 어느 부서에 할 것인지도 결정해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업무가 많지 않은 쪽에 하게 되면 인가까지의 기간이 좀 단축됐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상대적으로 많은 신청을 받는 부서로 하게 되면 인가까지의 기간이 약간 늦춰질 수 있다. 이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 사업 유형을 결정하시고 주무관청 이걸 선택을 하시는 것이 우선 해야 될 일이고, 그 다음부터는 비영리 사단법인의 설립 인가 신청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일반 협동조합은 이건 신고사항이죠. 그러나 사회적 협동조합은 인가사항이기 때문에 그만큼 협동조합에 비해서 절차가 조금 더 까다롭고 요건도 좀 엄격한 요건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인가 절차를 쭉 받게 되면 이 주무관청이 직접 하지 않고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이라는 단체가 있어요. 지역마다 센터가 아닌데 거기서 이제 인가 심사를 하고 제출한 서류에 보완을 요하는 부분이 있으면 또 보완 지시 나오게 되고, 거의 보완 지시는 한 두세 건 정도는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제출한 서류가 완벽해가지고 보완 지시 없이 곧바로 되는 경우는 드문 경우고, 거의 두세 번 정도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류를 잘 준비하시면 그 횟수를 줄일 수는 있겠죠. 실사가 끝나게 되면은 다시 주무관청으로 이제 보고가 돼가지고 주무관청에서 인가증 나오게 되면 그 인가증을 가지고 등기해야 되겠죠. 등기는 말씀드렸지만 법무사 사무실에 맡겨서 하는 것이 좀 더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원만하게 진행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가증을 가지고 법원의 등기까지 끝나게 되면 이제 하나의 생명체가 법인체이겠죠. 생명체가 탄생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설립된 사회적협동조합의 명의로 은행 계좌도 개설하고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사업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회적협동조합 설립 신청을 위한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비영리 사단법인하고 굉장히 유사한데요. 일단 사회적협동조합의 명칭부터 만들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비영리 사단법인의 경우는 회원수가 100명을 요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자체 또는 부서에 따라서 50명 이상까지도 허용되는 경우도 또 있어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5명이면 가능합니다. 조합원 5명을 일단 확보하시고 5명의 조합원 중에서 이사장을 누가 할 것이며 감사를 누가 할 것인가만 정하면 나머지 3분의 조합원은 이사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인적 구성은 훨씬 더 쉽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비영리 사단법인 설립과 마찬가지로 정관도 준비하셔야 되고 창립총회도 개최해서 회의록도 준비하셔야 되고 조합원들의 뭐 이력서라든지 사회적협동조합의 목적사업과 관련되는 그런 경력 이런 것들 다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제출하셔야 되는데, 가장 이제 서류 준비에 까다로운 것은 사업계획서 그리고 수입 지출 줄여서 수지에 있어서 이렇게 말하죠. 이게 사실은 가장 좀 어려운 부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출자금이 있어야 되겠죠. 출자금은 일반적으로 한 2천만 원 정도를 요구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2천만 원의 출자금을 한 명의 조합원이 40% 이상은 출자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평균적으로 해서 5명이면 2천만 원이면 1인당 400만 원씩 이렇게 하면은 20% 되겠죠. 근데 대개 통상적으로 보게 되면 이사장을 맡으신 분이 조금 더 많이 출자를 한 것이 현실입니다. 한 명의 조합원이 지나치게 많은 출자금을 내지는 못하게 돼 있다는 거 생각하셔서 비슷한 정도로 이렇게 출자금을 이렇게 출자하도록 하시고, 그런 것들이 인가가 다 끝나게 되면 그 출자금은 이제 계좌로 다 입금을 하시면 되겠죠. 서류를 다 준비하면 되는데 그 서류는 협동조합 기본법상 명시되어 있는 시행규칙에 규정되어 있는 준비 서류, 그게 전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도 비영리 사단법인 때도 말씀드렸지만 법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제출 서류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 항상 그보다 제법 많은 서류가 추가로 요청된다는 것은 주무부서의 주무관하고 협의 과정에서 확인할 수 있겠고, 그래서 이제 준비할 서류가 꽤 많아지죠. 그런 것들을 다 충족을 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 인가 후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주무관청으로부터 인가증을 받게 되면 인격체로서의 탄생 하나의 단계가 끝난 것입니다. 인가만 받아도 끝난 게 아니고 인가를 받은 다음에 법원에 등기를 해야만 그것이 이제 완결이 되는 것이죠. 법원에서 등기를 완료하면 비로소 이제 인격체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가증 받은 다음에 반드시 기한을 넘기지 말고 등기까지 하셔야 된다. 이걸 꼭 여러분들이 유념을 하셔야 되고, 등기가 끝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은행에 가서 계좌도 만드시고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증도 만드셔가지고 목적사업을 위한 그런 사업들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회적협동조합을 설립 인가를 도와드려서 인가를 받게 해드리면 그 다음에 이제 법무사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등기까지 완료한 다음에 실제 그 활동을 보게 되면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나중에 이제 이렇게 연락을 주시고 사회협동조합의 활동 상황들을 저한테 사진 찍어서 보낸다든지 뭐 안내문을 보낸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 야, 이분이 참 활동을 잘 하시는구나. 물론 당연히 이제 조합을 이끄는 분도 많은 어떤 보람을 느끼시겠지만 조합을 설립하는데 도움을 드렸던 저희 사무실도 나름대로 보람이 있죠. 그래서 사회적이라는 것은 항상 공익적인 가치를 추구한다는 것을 지향해야 하기 때문에 공익적인 가치를 잘 추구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점에서 저희들이 꽤 많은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사회협동조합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그러한 단체를 만들려는 분이 갈수록 많이 계시는 걸로 확인됩니다. 그래서 사회협동조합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좀 막막하죠. 그럴 때는 위에 전화번호 전화로 하셔가지고 절차의 안내를 받으시고 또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 상세한 상담을 받으신 다음에 진행하시면 여러분들이 공익적인 가치를 이렇게 추구하기 위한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드셔서 여러분들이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 뵙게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